팔을 쭉 펴준 거면 고기는 커 보이고 나는 작아 보이고.
<laughs> 방법이네.
신기한 마법. 그럼요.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선수들 저렇게 낚시 데리고 서 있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하냐? <laughs>
네, 안녕하세요. 프릭스 낚시팀의 매니저 강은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프릭스 낚시팀과 프릭스 노을팀의 낚시 대결이 있는 합동 방송이 있는 날입니다. 우선 여러분들 멤버 소개부터 간단히 드리고 나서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노을 선수분들 중에 만나고 싶었던 분이 또 있으신가요?
네. 네. 아유, 선수들은 한 번씩 다 뵙고 싶었어요. 제가 낚시를 알려드릴 테니까 저 하이머딩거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시작부터 분위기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아닌가요? 안 좋은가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저희 여기 선재바다낚시터 대표님 여기 필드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
네.
저희 바다낚시공원은요, 경기도 수도권에서 오시면 이제 두 번 다시 또 찾고 싶은 아주 명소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낚시는 답이 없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아, 네.
손만 많이 보시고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잡을수록 좋은 거죠? 길이가 아니라.
네, 맞습니다. 마리수 대결이고요.
네. 4번은 안 된다고.
아, 지정 어종만 해당된다.
지정 어종. 알겠습니다. 레드팀, 블루팀으로 나눠져 있다고 하는데 블루팀 먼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케빈 엄님이 시작으로 기인님, 오, 스트리님.
네? 꼭 여기까지 가야 되나요?
네, 케빈 엄님과 함께 하셔야 됩니다. 롤을 좋아하시는 금주모 코치님, 아름다운 우리 꽃남님이 우리 케빈 엄님팀입니다. 저희 레드팀은요.
블루팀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블루팀!
아, 레드팀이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레드팀이야!
저는 마리수에 연연하지 않고 제일 큰 놈으로 하나 잡아보겠습니다. 와, 이거 힘이 좋네. 안녕하세요. 드릴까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힘은 스피릿이 더 세니까.
오! 그렇지. 됐다.
그리고 이쪽으로 같이.
미안해. 아팠지? 미안하다. 치즈 담자.
하나, 둘, 셋.
이게 이상한 소리네요. 등가. 이게 나야. <laughs> 일단은 보면 돼. 일단은. 하나, 둘, 셋. 오케이.
저게 이제 위로 가거나 밑으로 당겨지면은 바로 잡아가지고.
제가 몇 분 기다리면 잡는 걸 찍을 수 있을까요? 제가 몇 분
너 물로 들어갔다고, 너 거.
왜요?
물로 들어갔어, 니 거.
당겨돼요?
자, 내리면서 또 감아요. 자, 그대로 쭉 들어주고 천천히. 자, 이쪽으로 끌고 가고.
천천히. 감지 말고 그냥
오.
나이스!
와, 왜 이렇게 무거워?
오!
와!
파닥파닥거린다, 파닥파닥거려. 파닥파닥거려.
미안해, 미안해.
손을 잡아봐. 딱 해봐.
오.
오.
낚시꾼 같은데.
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친구야.
쭉 이제 됐어. 마지막 천천히, 천천히 이제. 천천히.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와. 가만히 있으면 와.
네.
걱정하지 마.
잡아.
오케이. 우리 세 마리인가요? 우리 세 마리?
3대 2네. 뒤돌려.
네.
여기 와주세요.
하나, 둘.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아니, 멍 때리니까 다 잡아, 우리. 잡았다.
안 나와. 안 나와.
뚫어주세요.
들었어, 들었어.
잠깐만.
있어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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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뜰채.
뜰채, 뜰채.
뜰채 원호.
오.
와, 힘 겁나
오, 크다, 크다.
사이즈 봐. 와, 끊겼다.
갔다, 갔다, 갔다.
아, 털렸어.
털렸다.
와, 진짜 컸는데.
타버렸어.
엄청 컸는데?
너무 커가지고.
와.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죄송한데 지금 말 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바빠요.
저희 여기 자리가 안 좋아요. 여기 대표님 자리가 좋은 것 같은데 물고기도 사람 알아보나 봅니다.
와.
감지 말고.
더, 더, 더. 네, 더, 더.
와, 진짜 큰 건가 봐.
좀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아니, 처음 아니신 것 같은데.
이제 가볼까요?
실력을 속이고 계신 것 같은데.
오, 힘 겁나 세.
고기 웃거리를 돌려서.
잘한다.
아, 이게 낚시가 예술적이네. 바느질도 잘해야 되고. 어?
네, 걸린 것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감지 말고 버텨, 버텨. 그만 당기고.
존버!
왔다, 왔다, 왔다.
존버, 존버! 야, 우리 6개.
여기 진짜 많이 나온다.
발을 쭉 펴주는 거야. 그러면 고기는 커 보이고 나는 작아. 신기한 마법. 그럼요.
방법이네.
아, 기다려. 오!
잠깐만.
땡겨, 땡겨, 땡겨. 기다려, 기다려. 내리면서 감았다가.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아이고.
김기 히트! 사람을 낚는 어부, 김기.
나이스 더블 히트! 나이스!
아, 내가 바빠.
우와.
이거, 아, 못 쓰겠어요.
누가 이겼어요?
네, 여러분들 저희 프릭스 LoL팀 대 프릭스 낚시팀이 대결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오늘 레드 대 블루로 나눴었는데 블루가 몇 마리죠?
26마리요.
레드는?
23마리.
3마리 차이로 블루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블루팀에서 누가 가장 제일 많이 잡으셨어요?
내가 제일 많이 잡았어.
6마리?
육수.
와, 축하드립니다. 지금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데 상품 증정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와, 홍삼 세트.
와.
협찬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네가 좀 가져주고 그랬어.
오늘 제 옆에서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금일 아프리카 TV
클로징을 해주시는데요?
그러니까 마무리 클로징을.
팀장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가르침을 굉장히 잘 받은 것 같아서 잘 잡혔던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러면 이제 먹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코치님이 좋은 가르침 덕분에.
코치님의 좋은 가르침 덕분에 많이 잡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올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Damn, it's gonna be a long night.